인간의 모든 행동에는 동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범죄에는 어떤 동기가 있을까요? 그것을 조금 일반화해보면 딱 두 가지로 축약이 됩니다. 하나는 쾌감, 또 하나는 분노. 저 가운데에 있는 동그라미, 이것을 우리가 변연계라고 부릅니다. 이곳에서 주로 뭘 하느냐? 음, 우리 뇌의 보상 체계를 움직여 댑니다. 아주 어렸을 때 경험을 해왔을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막 주변에서 다 예쁘다, 뭐 착하다, 뭐 천재 같다, 뭐 이런 칭찬 듣고 이렇게 토닥거림, 음, 아주 따뜻한 눈길 받으면 바로 그때 이 변연계 선조체가 활성화가 되면서 도파민 분비가 되고 세로토닌도 분비가 되고 이렇게 되면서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 편안해지고, 그 느낌을 딱 처음 느낀 순간 모든 인간들은 다시 그 느낌을 느끼고 싶어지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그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인 행위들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쾌감 동기인 거죠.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여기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 쾌감 중추를 활성화시켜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일부의 사람들은 그 방법을 잘 모르거나 그 방법을 통해서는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쾌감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토킹하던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옷장에
세 모녀를 잇따라 숨지게 하고.
피해자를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이유에서건 어린 시절에 잘못된 양육 환경, 학대의 피해 또는 또래로부터의 따돌림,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한 잘못된 양육 환경의 영향으로 우리처럼, 여러분처럼 범죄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는 대뇌의 선조체 활성화를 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들이 택한 방법은 범죄인 거죠. 이 범죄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법적인 의미의 범죄죠. 형법, 뭐 형사특별법에 딱딱 규정되어 있는 범죄 행위. 살인, 강도, 절도, 성폭행, 그렇죠? 기물파손, 방화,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야 비로소 그런 만족감, 성취감, 내가 강하다는 느낌, 우월감, 정복감 이런 것들을 느끼는 사람들, 그들의 범죄의 동기 무엇이냐? 쾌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나머지 반은 어떨까요? 때로는 저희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범죄들이 있습니다. 그 행위를 하면 바로 잡힐 걸 알아요. 범죄 심리학에서는요, 이러한 범죄 행동을 policeman on the elbow라고 영어로 부릅니다. 뭐냐, 엘보, 이 팔꿈치 옆에 경찰관을 두고 행하는 범죄다, 이 말이에요.
경찰은 삼남봉을 꺼내들었습니다.
전전두엽이란 말 들어보셨죠? 도덕, 윤리, 혹은 장기적인 계획, 정서, 감정 관리, 판단 이런 것들을 하도록 그 기능하는 곳인데요. 그 전전두엽 바로 아래에 아주 작은 섬엽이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여기가 또 자극받고 활성화가 되게 되면 또 다양한 형태의 화학물질, 신경전달물질이 분비가 되면서 우리로 하여금 견디기 힘들 정도의 불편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표현을 쓰죠. 꼭지가 돈다. 오장 육부가 뒤틀린다. 달리 표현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 견디기 힘들 정도로 불편한 겁니다. 섬엽이 활성화돼서 화학물질들이 분비되면 말이죠. 그때 과연 어떻게 하느냐? 범죄란 방식으로 그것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잡힐 줄 알고 분명히 자기에게 불이익이 올 줄 알고 모두에게 피해가 갈 줄 알면서도 파괴하고 폭력 저지르고 또는 불을 지르고 살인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어찌 보면 답은 너무 간단하죠. 그렇죠? 뭡니까? 범죄가 아닌 방식으로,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 쾌감 중추를 활성화시키는 법만 우리가 터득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도와주면 되죠. 아가 때부터. 남의 친구의 장난감을 뺏는 행동 많이 관찰됩니다. 어린아이들, 그렇죠? 어린이집에서 혹은 동네 놀이터에서 그때 우리가 아가야, 너는 지금 이걸 뺏어서 좋을지 모르겠지만 빼앗긴 아이는 얼마나 아프고 슬프겠어. 그래서 잘 이해 못하죠? 그러면 만약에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나 공룡 티, 티라노사우루스 제일 좋아해. 그러면 그거 너보다 힘센 아이가 뺏어가면 너 어떻겠어? 으, 너무 싫죠. 상상하기조차 싫죠. 바로 그 네가 느낀 그, 그 심정을 저 아이가 느끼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떨까요? 슬그머니 돌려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경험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서 경험했고 우리 아이들은 그래서 우리가 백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오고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왔다면 이 세상에 쾌감 때문에 행하는 범죄가 있겠습니까? 없겠죠. 없겠죠. 그런데 어디에선가 무엇인가 우리 사회가 고장나 있으니까 우리 사회는 그렇게 쾌감 때문에 행하는 범죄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한편으로 분노 감정, 이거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정말 꼭지가 도는 상황이 발생하면 누구나 불을 지르거나 폭력을 저지르거나 파괴하거나 이렇게 해야만 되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강하게 지금 답을 주셨습니다. 아닙니다. 하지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너무 평생을 잘 살아오신 겁니다. 그게 당연하신 거죠. 그런데 제가 만난 수없이 많, 많은 분노 감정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반문을 합니다. 당신이 내 경우라면 나처럼 안 했을 것 같아요? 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 사람의 생각에는, 그 사람의 세계는, 그 사람이 살아온 환경은 꼭지가 돌면 무엇이든지 해야 되고 그게 가장 중요하고, 옆에 있는 그것이 물건이면 부수는 것이고요. 동물이면 학대하는 것이고요. 사람이면 때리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왜 그것이 나쁜지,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방법 말고 다른 대안은 무엇인지, 이게 제대로 가르쳐주고 훈련받지 않았던 문제가 있는 거죠.